4만전자까지 떨어졌던 삼성전자 주가가 이틀 만에 13% 넘게 올랐습니다. 바로 삼성전자가 지난주 금요일 장 마감 후에 무려 10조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공시했기 때문인데요. 이 정도 대규모 자사주 매입은 2017년 9조 3천억 원 이후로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오르는 게 일시적인 반등일지 아니면 지속적인 상승일지 헷갈려서 망설이고 계신 분도 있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의 자사주 매입이 장단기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자사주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 것인지, 또 이번 자사주 매입에서 아쉬웠던 점과 그래도 기대해 볼 만한 점은 무엇이 있는지 함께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도 유익한 경제금융 소식을 매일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자사주 매입은 배당과 함께 대표적인 주가 부양책으로 사용되곤 하죠. 그런데 이번에 삼성전자의 10조 원 자사주 매입은 뭔가 찝찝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자사주 매입 공시가 나오기 전인 금요일 장 막판에 주가가 급등했던 건데요. 물론 그 전날에 4만전자까지 떨어졌고 PBR이 0.9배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저가 매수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들어 올렸을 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팔아대던 외국인과 기관이 자사주 매입 공시가 나오기 전에 대량으로 매수했다는 점이 뭔가 찝찝했는데요. 정확한 물증은 없지만 내부자 정보나 미공시 정보가 미리 새어나갔다는 의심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왜 이 시점에 하필 자사주 매입을 했을까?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굳이 자사주 매입을 안 했더라도 이 정도로 주가가 떨어졌으면 천천히 반등을 할 수도 있는 수준이었는데, 여기에는 삼성가의 세 모녀 얘기가 나오죠. 이재용 회장의 어머니 홍라희 관장과 동생들 이부진 사장, 이서현 사장은 상속세 납부 때문에 삼성전자 주식을 담보로 수천억 원을 빌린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게 증권사에서 주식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면 주가가 어느 정도 이상으로 유지되어야 되는데, 안 그러면 반대 매매가 나오거나 추가 담보를 내야 되죠. 그런데 삼성전자 주가가 저번 주에 연속으로 급락을 하면서 그 수준 밑으로 떨어지면서 담보가 부족하다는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오너 일가의 소유권과 경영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단기간에 주가를 급등시킬 수 있는 비상책으로 자사주 매입 카드를 꺼낸 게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물론 사측에서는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목적이라 말하지만 우리나라 대기업이 그렇게 주주 친화적인 판단으로만 움직이는 건 아니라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찝찝함이 남아있는 자사주 매입이었긴 하지만 어쨌든 삼성전자 주가를 반등시키는 데는 성공했는데요. 추가로 삼성전자는 10조 원 중에서 3조 원을 3개월 안에 내년 2월 17일까지 소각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왜 3개월에 3조 원을 소각하는지도 생각해보셨나요?
삼성이라서 숫자 3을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장내 매수라서 일단 3개월만 먼저 하는 건지 특별한 설명 없이 3개월에 3조를 소각한다 얘기했는데, 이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3개월 안에 뭔가 이벤트가 나온다는 예고인 것 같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HBM3E 엔비디아 퀄 테스트 통과라든지 삼성그룹의 밸류업 정책이라든지 이렇게 큰 이벤트가 나오면 주가가 어느 정도 위에서 안정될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만이라도 주가를 버티기 위한 데드라인과 실탄을 3개월에 3조로 잡은 게 아닌가 싶고요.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3조 원을 소각하고 남은 7조 원은 어떻게 할 것인가? 회사에서는 매입 시기와 활용 방안은 이사회를 통해서 논의하고 알려주겠다 했는데 이렇게 회사에서 구체적으로 말을 안 해주니까 참 답답한데요. 7조 원이면 웬만한 우리나라 회사 사고도 남는 금액인데 삼성전자 이번 자사주 매입에서 또 한 가지 아쉽고 찝찝했던 부분이라면 이런 자사주 활용 방안에 대한 명확한 지침을 주지 않은 채로 그냥 홧김에 지른 것처럼 때렸다는 것이죠. 이럴 때마다 아직 우리나라는 주주 자본주의로 가려면 갈 길이 멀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아무튼 부족한 정보 속에서 이 자사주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 것인지 나름대로 고민을 해봤는데요. 세 가지 정도 생각해봤는데 가장 가능성 없어 보이는 것부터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임직원에게 주식 보상으로 자사주를 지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최근에 삼성전자 고위 임원진들이 삼성전자 주식을 대거 매수하고 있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자사주를 임직원들에게 스톡옵션이나 RSU 같은 보상으로 활용하는 건 경영학에서도 많이 다루는 주제인데요. 네, 물론 저도 이럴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해외 빅테크에서는 차등 의결권 제도가 있다 보니까 임직원들한테 RSU나 스톡옵션을 줘서 회사 주가의 성장과 개인 자산의 성장을 함께 도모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한 주당 의결권이 한 개로 동일하고 이렇게 주식 보상을 주면 오너 일가의 소유권과 경영권이 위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쉽지 않죠. 이 방안은 그냥 우리나라도 언젠가는 이런 주식 보상이 일반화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두 번째 방안으로는 자사주를 M&A나 전략적 제휴의 수단으로 활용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진짜 삼성전자가 대규모 M&A를 할 거라는 희망 고문을 제가 언제부터 들었는지 모르겠는데요. 한종희 부회장이 대표이사로 취임하고 나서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거다, 3년 내에 의미 있는 M&A가 있을 거다 이런 말을 했었는데 아직까지도 그럴싸한 게 없었죠. 그동안 NXP 같은 차량용 반도체 회사나 엠코테크놀로지 같은 어드밴스드 패키징 회사들이 많이 거론됐었는데, 물론 요즘은 M&A를 하려면 반독점 심사를 통과해야 하는 이슈가 너무 복잡해서 괜히 돈만 엄청 쓰고 인수합병을 못할 수도 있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긴 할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2016년에 하만 인수하고 나서 거의 10년 가까이 무소식인 게 과연 맞나 싶기도 한데요.
M&A가 어렵다면 자사주를 통한 지분 스왑으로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맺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냥 쉽지는 않아 보이는 게 삼성전자가 예전만큼 메모리나 파운드리에서 힘이 없다 보니까 요즘 AI 행사에도 잘 안 껴주잖아요. 그래서 과연 어떤 회사가 삼성과 손을 잡아줄지, AI는 승자 독식의 세계인데 애매한 2등끼리 손을 잡았다가 괜히 2인 3각 달리기를 하는 꼴이 될까봐 좀 우려가 됩니다. 그리고 가장 바라진 않는데 또 가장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세 번째 방식은 결국 남은 7조 원도 천천히 매수해서 소각해버리는 방식인데요. 3개월에 3조 원으로 못 버틴다 싶으면 7조 원이라는 예비 실탄으로 주가 부양을 할 수도 있긴 하겠죠. 그런데 여기서 제발 안 했으면 좋겠는 건 배당 지급이나 현금 확보 목적으로 그냥 다시 자사주를 팔아버리는 건데요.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 스스로도 우리는 지금 기술적으로는 돌파구를 마련할 힘이 없고 그동안 쌓아둔 돈은 많으니까 이거로 그냥 떼어볼게, 이런 시그널로 시장에서 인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사주 매입을 통한 주가 부양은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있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결국엔 실적이 상승해야 주가도 상승한다는 분석이 있는데요. 삼성전자 유보금이 100조 원 가까이 되는데 이게 회사 곳간에 돈을 잔뜩 쌓아놓았다고 마냥 좋은 게 아니라 이걸 잘 써서 신성장 동력을 만들거나 아니면 예측 가능하고 지속 가능한 주주 환원 정책을 펼쳐나가야 되는데 그냥 임시방편으로 샀다 팔았다 하는 건 정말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KB금융의 밸류업 얘기를 하면서 주주환원 정책에서 가장 중요한 건 예측 가능하고 지속 가능한 주주환원 정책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삼성전자는 이번에 전혀 예측 가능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주주 달래기를 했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힘없이 추락하는 삼성전자 주가에 대해서 뭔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 이렇게 언급하긴 했었는데 그렇다고 이런 현금 살포를 원했던 건 아니었거든요. 뭔가 회사가 위기를 극복하고 있다, 아니면 이렇게 해서 잘 풀어보겠다 이런 시그널을 주고 그쪽에 우리가 이만큼 투자하겠다 하는 명확한 비전과 전략을 원했던 것인데 어떤 근거로 자사주를 매입한 것인지 그런 기준에 대한 설명도 제대로 안 해주고 그냥 돈으로 발라버리니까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 막연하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저는 또 반도체나 자동차 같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사이클 산업에서 과연 지속가능한 밸류업이 가능할까 의구심이 아직 완전히 해소되진 않았는데요. 삼성전자도 3개년마다 주주 환원 정책을 내놓고 있는데 2024년부터 2026년까지 실적과 무관하게 잉여 현금 흐름의 50%를 환원하고 연간 9조 8천억 원의 배당금을 지급하겠다라고 말했었거든요. 그런데 실적과 무관하게 배당을 연간 10조 원 정도씩 하려면 연간 10조 원 이상은 안정적으로 벌어줘야 되는데 작년에 반도체에서 적자를 냈었죠. 30년 동안 메모리 1등을 하면서 아직도 사이클에 따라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하고 자칫 삐끗하면 적자를 낼 수도 있다는 건 여전히 회사의 체질이 그리 안정적이지 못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HBM이 기대되고 잘 됐으면 하는 이유도 그동안의 양산형 D램에서 주문형 HBM으로 메인 제품이 완전히 전환돼서 예측 가능한 실적을 토대로 지속 가능한 배당, 주주 환원 정책을 해주기 바라기 때문인 거죠. 자, 오늘 그래서 삼성전자의 뜬금포 자사주 매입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일단 안 하는 것보다는 좋았을 수 있지만 보다 세밀한 작업이 필요할 것 같다. 삼성전자 같은 글로벌 대기업치고는 너무 허술하고 급해 보였다. 이렇게 평가를 내리고 싶고요. 일단 하기로 한 거니까 앞으로 잘 다듬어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정부에서도 지금 코리아 밸류업을 밀어붙이고 있어서 삼성한테도 압박이 들어가고 있을 것 같은데, 삼성그룹 차원에서 준비하는 밸류업 정책은 정말 정교하게, 그러니까 누가 하라 해서 억지로 하는 거 말고 조금 늦게 나와도 괜찮으니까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나아가야 될 방향을 보여주는 그런 로드맵을 발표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와 함께 경제금융, 투자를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